어떤 집사님이 동네 가게에서 지쳐 보이는 아주머니에게 다가가서 예수님을 믿어보세요 라고 권했더니 그분이 저는 다른 종교를 믿습니다 라고 대답하더랍니다. 그래서 집사님이 반문했습니다. 아, 그러세요? 그러면 그 종교 믿고 행복하게 잘 돼갔습니까? 그러자 그분이 <clears throat> 대답이 이런 대답을 했답니다. 잘 되기는 뭐가 잘 돼요? 굶어 죽게 생겼구만. 집사님은 안타까운 표정으로 정중히 소신껏 권했답니다. 아니, 굶어 죽게 만드는 종교를 왜 계속 믿고 계세요? 바꿔보세요. 예수님 믿고 교회 다니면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십니다. 그러자 그분이 바꾸면 정말로 그래요? 라고 되묻더랍니다. 직접 체험해 보세요. 그래서 당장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를 드리고 주일부터 집사님을 따라 교회에 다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고 교회에 다니면서 축복을 받고 그 축복을 누리려면 그리스도인이 분명하게 알아야 할 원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아브라함 플러스 사라 그리고 이퀄 이삭의 원리입니다. 이삭이 그랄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그의 농사를 지었더니 100배나 되었다고 성경은 말해줍니다. 창세기 26장 보면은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해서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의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여 왕성하며 마침내 거부가 되어. 그런데 아브라함 플러스 사라 이퀄 이삭, 이 원리와 유사품이 있습니다. 아브람 플러스 사래 플러스 이스마엘, 이것을 잘 구별하라는 것입니다. 식별을 잘해야 혼란을 피할 수 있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신앙생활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아브라함 플러스 사라 이퀄 이삭의 원리를 충실히 실행하는 것이 그 신앙생활이 바로 축복의 비결이라는 것인데, 사도 바울은 설교 본문 14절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라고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에게 이루어진 그 많은 그 위대한 하나님의 도우심은 그 기본이, 그 기초가, 그 핵심이 바로 십자가에 못 박히고 였던 셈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십자가는 본래 흉악한 범죄자를 처형하는 사형틀이었습니다. 그래서 저주의 상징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 십자가에 왕이요 구세주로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께서 못 박혀 사형당하셨습니다. 아무런 죄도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처형당하신 이유는 죄인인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런 방법으로 예수님이 처형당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화목제물이라고 로마서 3장 25절에서 설명합니다. 따라서 바울이 십자가 외에 자랑할 것이 없다고 밝힌 이유는 확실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우리에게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사건, 그리고 하나님께서 양자 삼는 구원 사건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깨달아야 됩니다. 그런데 바울은 십자가의 구원 사건에서 세 가지 사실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첫째가 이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입니다. 그 두 번째는 이 세상이 십자가에 못 박혔더라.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자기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혔다. 바로 이것이 십자가 사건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좀 더 설명을 합니다. 첫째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는 것은 요한복음 1장 29절에 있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리고 세상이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하는 것은 그 세상은 코스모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우주 전체를 말해요. 이 우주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모든 일, 문화이고 지식이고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건들을 말해요. 현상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적인 가치와 일하는 방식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 있다 라고 하는 이 사실입니다. 그것이 정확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 5장 24절에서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정욕과 탐심이 못 박혔다 라고 증언했던 것입니다. 세 번째, 십자가에 못 박힌 자기 자신은 이 세상에서 놀아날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 있다는 것입니다. 도저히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여기서 못 박히다라고 바울이 말했던 말은 에스타우로타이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완료형, 단번에 한다는 완료형을 헬라어 용어로 아오리스트라고 해요. 한 번에 끝낸 겁니다. 근데 그것을 수동태로 기록해놨어요. 그래서 RSV나 New King James 성경에 보게 되면 has been crucified, 현재 완료형으로 번역해놨어요. 과거의 시간에 끝낸 사건이 지금까지 계속 그 결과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우리의 옛 죄인도 함께 못 박혔고 그 못 박힌 사실 결과가 그대로 지금까지 유지되고 효력을 나타내고 효과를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과 우리의 옛사람은 어떤 변덕을 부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이치를 우리가 잘 깨달아야 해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표식이 우리 삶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고, 우리의 말로 나타나게 되어 있고, 우리의 신앙관이 되고 우리의 신앙 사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삼중적 의미로 못 박히셨고 그 십자가를 믿으면 새로 지으심을 받는다 라고 바울은 15절에서 증언합니다. 새로 지으심을 받는다라고 하는 이 말을 헬라어로 바울이 말한 말로 그대로 읽어드리면요, 알라 카이네 크티시스. 알라란 말 여러 번 설명했죠. 그러나라는 말을 강조형이다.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카이네 크티시스. 카이네란 말은 새로운 겁니다. 새 것. 크티시스란 말은 하나님이 창조해놓은 이 피조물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를 예수 믿을 때 다시 새롭게 창조한다는 겁니다.
고린도 후서 5장 17절에 바울이 똑같은 말을 씁니다. 카이네 크리티시스라고. 근데 그 고린도 후서 5장 17절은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라고 번역했어요. 우리가 이런 경우에 made in God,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창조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것입니다. 인격적인 변화를 통해서 죄인이 완전히 새롭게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런 하나님의 자녀한테는 할례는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할례는 박제와 같이 어떤 흔적만 있을 뿐이지 효능 면에서는, 효과 면에서는 아무런 죽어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성령님께서 보혜사로 우리를 새롭게 변화시키고 깨우치고 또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맺게 하고 새로운 가치관을 갖게 하는 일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하다. 바울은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할례 가지고 무슨 소용이냐? 흔적 가지고 있으면 뭐하냐? 표시하고 있으면 뭐하냐? 우리 안에서 성령님께서 살아서 우리를 자꾸자꾸 변화시키고 회개시키고 그래서 예수를 닮아가게 하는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진보시키는 이것이 중요한 것이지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다면 우리는 승리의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혜의 중입니다. 여기에 우리 자신이 해당하고 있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이것이 아무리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 이것이 아무리 외치고 있어도 나와 상관이 없다면 우리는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이에요. 예수를 믿는 일을 시작해야 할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오직 새로 지으심이 유지되게 믿음 생활을 잘 하려면 무엇을 명심해야 하는가? 바울의 가르침을 직접 더 들어봅시다. 12절 말씀입니다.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시작 박해를 면하게 하려 할 뿐이라. 12절에서 바울은 거짓 교사들의 모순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들은 바로 육체의 모양을 내는 것, 그리고 또 하나 할례는 십자가 신앙생활 때문에 오는 핍박을 면하는 면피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양을 낸다라고 하는 이 말이 εὐπροσωπέσαι라고 하는 헬라어인데 이 말은 유, 여러 번 설명했죠. 좋다는 뜻이에요. Good. 그리고 πρόσωπον이란 말이 우리 얼굴입니다. 이게 얼굴을 좋게, 얼굴이 이쁘게, 얼굴이 아주 멋지게 겉모습만 신경을 쓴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말했죠. 외식주의자 바리새인들을 거의 저주하다시피 책망했잖아요. 바로 그런 바리새인들의 삶을 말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3장의 신앙의 겉모습을 밝혀놓았습니다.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케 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게다가 바울은 가말리엘 출신으로 당대 최고의 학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태어나면서부터 로마의 시민권을 갖게 되었습니다. 당시의 로마 시민권은 굉장한 상류층입니다. 바울은 금수저였습니다. 하지만 그 겉모습들이 자랑병 중증 환자로 살아가게 하더라. 그리고 구원받는 데 필수인 관문인 십자가와 철저하게 담을 쌓게 하더라. 그래서 바울은 그 중요한 명품 자랑들을 다 배설물처럼 버렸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겉모습을 오늘날도 자랑을 하고 그것을 부러워하고 그것을 쫓아다니는 그런 종교 풍속들을 우리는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부자 생활, 출세, 성공, 박사, 장수, 운수형통. 아들이 판사하고 박사이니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되는 일에 동참하는 판검사라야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영부인이 하얀 드레스를 입고 나란히 모임에 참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점쟁이 중이 구원하는 하얀 옷을 입고 출국했다면 그것은 축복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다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소리 높여 부르짖었습니다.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 아니하노니 이 복음에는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렇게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받았다는 확신에 차 있는 그리스도인이라면 바울처럼 십자가의 복음을 외칠 수밖에 없고 십자가, 십자가, 그리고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말로가 아니라 삶으로 그런 것이고 실제 행위로 그런 것이고 실제 그 사람의 신앙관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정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13절 말씀 봅니다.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함은 그들로 너희의 육체로 시작 자랑하게 하려 함이라. 스스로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함은, 이 말씀은 유대 율법주의자들이 강요는 잘하지만은 정작 자기들은 지키지 않는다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얼마나 모순입니까? 대사기극이죠. 이처럼 삶과 설교가 따로따로 이루어지는 것은 바로 그 설교자가 바로 종교 삯꾼이라는 거예요. 강단에서 대충 외치는 것이 다 설교가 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삯꾼들은 십자가보다도 할례 표시를 더 귀중하게 여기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은 그들은 결코 십자가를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십자가로는 부족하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할례 받아야, 할례를 더 받아야, 할례를 더 첨가해야, 플러스해야 구원을 받는다고 강조한 것입니다. 십자가 더하기 방언이죠. 구원 일자를 더하는 것입니다. 피가름을 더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감사절을 더한 것이에요. 감사의 삶은 없습니다. 감사의 생활은 없습니다. 그런데 감사절은 절실히 지키고 감사절에 뭐가 많이 나왔다고 강조하는 것입니다. 보이는 것을 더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주님은 제자로 삼으라고 가르쳤습니다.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참 믿음은 대웅대면서 변화가 이루어지고 그 변화가 돋보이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팔 불지 말라는 거예요. 이래서 여기에 보혜사 성령님이 역사하시고 성령님과 함께 하나님의 뜻이 이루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 신앙생활에 정통하기를 축복합니다.
BTK라는 미국의 무서운 살인범이 있었어요. Bind, 묶는다라는 뜻이에요. T는 torture라고 해서 고문한다. 그리고 킬은 죽인다. 이 첫 글자를 딴 약자인데 묶어서 괴롭혀서 사람을 죽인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1970년부터 미국의 캔자스주에서 활동하던 연쇄의 살인범이 사람을 10명이나 죽였는데 그 살인범은 데니스 레이드, 당시 60세 노인이었다. 놀라운 살인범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살인범은 그 도시의 공무원이었고 공무원을 지냈고 보이스카우트 대장도 했어요. 30년 동안 그의 아내와 함께 교회 지도자로 살았습니다. 교회 운영위원회 의장도 지냈더랍니다. BTK라고 하는 명칭도 언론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자신이 직접 만들었답니다. 그는 10명을 살해한 후에 잠적했습니다. 다 잊어지고 있는데 2005년 2월 25일 결국 경찰이 체포했습니다. 체포 당시 그는 교회 목사였습니다. 아주 정상적인 생활을 하고 있더랍니다. 이러니 보이는 것보다 속이 중요하고 내용이 중요하고 알곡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16절입니다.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시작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아멘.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 사도 바울은 평강과 긍휼을 축구하면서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 이루어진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 규례라고 하는 말은 카논이라고 하는 말인데 이 카논이라는 말은 뭘 재는 거예요. 저울, 자. 그 저울에 맞추고 그 자에 맞추고 그 규격에, 그 규칙에 맞추면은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지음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에는 우리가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죄 용서와 의롭다 하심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사용권, 마귀 작전의 승리권, 천국 영생권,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부자로 살 수 있는 부자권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8장 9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하심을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정통하고 십자가만 자랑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성경을 통해 약속한 말씀이 전지전능하게 이루어지는 것을 체험하고 예배하고 찬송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주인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교인들이 섭섭병에 걸리는 이유를 아십니까? 이 규례 대신에 자기라고 하는 실적 공로주의 보상주의 빠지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를 붙드는 믿음 생활은 어렵고 귀찮습니다. 그러나 자기를 붙드는 신앙생활은 너무 쉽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쉬운 것을, 편한 것을 택하기 때문에 섭섭병에 걸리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구원받으려고 교회 다니는 게 아니라 이미 좁은 생명에 들어와서 한참 동안 가고 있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충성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이 항상 기억하십시오. 우리 하나님께서 보실 때 이 길을 행하는 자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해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설교 본문은 바울이 마지막에 직접 손으로 큰 글자로 써놓았다라고 말해줍니다. 이것은 경각심을 가지라는 뜻이죠. 밑줄을 긋고 별표를 하고 형광펜으로 써 칠을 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명심하고 그래서 우리 생활에 반영하라는 뜻입니다. 그 강조의 핵심은 바로 십자가 외에 자랑할 게 없음입니다. 인생의 세 가지 해답을 요구합니다. 첫째는 채워도 채워도 채우지 않는 허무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살 것이냐, 어떤 가치를 살 것이냐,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우리가 허무에 빠지지 않는가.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영원히 두려운 죽음입니다. 세 번째는 죄책감인데 건강과 물질, 지식, 명령까지 다 성취해도 죄의 심판은 아직 남아있다는 이 분명한 사실입니다. 자, 이 세 가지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나요? 오직 예수님의 화목제물뿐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인간들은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울어도 힘써도 참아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십자가의 좁은 문으로 들어와서 생명길을 가라고. 해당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